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수익을 서포트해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스가 며칠 조정이 나오다가 조금씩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거듭 정말 엄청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계 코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절대 팔지 말고 기다리라고, 이 조정이 끝나면 무조건 상승이 나와준다고요. 이거는 추측이 아니라 그냥 기정사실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중국계 코인에 확신을 가지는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또 앞으로 급등이 나와줄 중국계 순환매 리스트 또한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제 정보의 정확성 인증부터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도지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도지의 급등을 잡을 수 있었던 건 절대 운이 아닙니다. 정보가 있으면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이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거겠죠. 자, 삼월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육 분에 도지코인 백 원에서 백삼 원에 진입하라고 매수 지점 그리고 손절가까지 공유를 해드렸는데 오늘에서야 공시가 떴고 평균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정말 정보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예시가 돼서 저는 너무 기분이 좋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양한 분들이 지난주 제 영상 보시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 주셨는데 저는 아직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긴 말씀 드리지 않을게요. 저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카톡방 보여드리기 때문에 알아보시는 분들은 믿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지코인 정확한 매도 시기와 이 차 슈팅 지점 공시 일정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여러 문자를 받아보니까 유료 리딩방에 돈 내고 들어가셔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제가 피해 입으신 분들 피해 복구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 개인 번호인데 너무 늦은 시간만 아니면 바로바로 답장해드리니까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저는 연락을 주신다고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이런 거 일절 안 하니까요. 걱정 마시고 연락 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인 주제로 넘어와서 지금 자오창펑이 후오비 거래소 지분 인수를 거절했다는 기사가 떴는데 이건 후오비가 홍콩에 지사를 내고 후오비 홍콩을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자오창펑과 저스틴 선의 개인적인 친분은 업계에서도 이미 잘 알려진 상태인데 기사는 이렇게 났지만 둘의 친분은 생각보다 견고하고 서로 잘 보이지 않는 선에서 도와주는 관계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만한 포인트는 저스틴 선이 홍콩 진출에 진심이고 추진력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계 코인 제가 전문가죠. 여러분이 지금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 가장 주목해야 하는 날은 바로 다음 주 수요일 사월 십이일입니다. 이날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도 있지만 홍콩에서 열리는 홍콩 시장 개방 이후 최대 행사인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입니다. 지금 이 일정에 제가 초청을 받았고 이곳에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임원진들이 대거 참석 예정입니다. 자오창펑 참석 픽스가 나면서 다들 몰리기 시작한 건데 시진핑과 자오창펑의 수혜주인 스팀 그리고 네오, 솔라, 스택스 같은 종목들 홀더분들은 반드시 주목하셔야 하는 일정이고 제가 그렇기 때문에 홍콩으로 출장을 갑니다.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해드릴 예정이고, 그 전에 이미 국내에서 선반영으로 중국계 코인 순환매가 시작됐기 때문에 저는 일단 다음 주 수요일 직전까지 목표 수익 백 퍼센트 잡고 갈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진짜 정보를 놓치는 건 지금 시장에 너무 아깝잖아요. 방구석에서 인터넷 서치해서 영상 찍는 사람들이랑 홍콩 직접 가는 저의 정보력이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억울하기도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 사월 불장 초입 수익을 이제부터 제대로 내드릴 생각이고, 당장 오늘 칠십 퍼센트 급등 나온 밀크 이거 수익 내는데 딱 세 시간 걸렸습니다. 실시간 정보력이 현재 시장에선 가장 중요한 정보인데 당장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오전 급등주, 오늘 저녁 거는 혹시나 제 영상 저녁에 보셔서 못 들어오시더라도 내일 오전 거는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잠깐의 귀찮음을 무릅쓰시고 내일 단타 수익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급등주 핵심은 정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다음 급등이 나와줄 중국계 종목과 중국계 코인들 왜 집중하셔야 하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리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중국 재진출 명단입니다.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 시장 점유율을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는데요. 올해 일월 일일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을 하고 미국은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바이낸스를 견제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의 행보는 에스이씨가 리플을 소송하고 씨에프티씨가 바이낸스를 소송하고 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에게도 소송을 거는 등 코인 시장을 배척하고 있고, 이에 미국 코인 프로젝트들은 길을 잃은 상태입니다. 그에 반면 중국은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넓혀 나가려고 하고 있죠. 이게 중국이 종이화폐의 힘을 키우고 싶어 했는데 종이화폐로는 미국을 이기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화폐로 먼저 미국을 잡아야겠다 하고 개방을 했는데 점점 미국이 디지털 화폐 쪽으로 중국을 이기는 게 가망이 없어 보였는지 이렇게 소송을 걸면서 코인 시장을 배척하기로 한 것 같아요. 아예 코인 시장을 죽이려는 거죠. 지금 갈 곳을 잃은 이 미국 프로젝트들은 다 어디로 갈까요? 네, 다 중국으로 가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세계 최대 기관인 미국과 중국 싸움에 있어서 우리가 아무리 사대주의라지만 우리 같은 홀더들은 꼭 미국의 편이어야 할 이유는 없잖아요. 우리는 그냥 우리 돈 벌어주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우리 돈 벌어주는 곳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에는 중국입니다. 이십이 년도 일월쯤에 저스틴 선이 중국 깃발을 올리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crypto 시장은 중국이 주도할 거다. 저스틴 선이 아가리선이라고 유명하지만 말은 많아도 시장 예측 하나는 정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나이에 그 정도 돈을 번 건데 얘가 지금 중국으로 회로를 갈아탄 이유가 있겠죠? 지금 그 증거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아까 종이화폐로 미국을 이기기가 힘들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지금 보면 이 종이화폐마저도 미국이 위태로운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미국이 우크라이나 편을 들어줬었죠. 그것 때문에 러시아가 미국에게 화가 난 건지 중국의 위안화를 밀어주기 시작했고 결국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통화 일 위를 처음으로 위안화에게 내어줬습니다. 이건 러시아뿐만이 아니라 사우디도 포함이 되는데요. 이렇게 위안의 힘이 세질수록 미국의 부담은 커질 거고 미국 코인 프로젝트들의 미국 이탈은 계속해서 가속화가 되겠죠. 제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이거 지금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와중에 중국계 코인으로 급등이 나와줄 때마다 보시다시피 다시피 이렇게 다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여러분, 급등이 나오니까 이유 없이 이상한 종목 매수하고 이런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전 여러분이 이제 이런 도박 투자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확신 있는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투자도 다 계획이 필요해요. 중국 재진출 명단 이 종목들로 저점에 매수해서 급등 수익 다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문자를 남겨주신다고 제가 금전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